아, 민경이 왜 이렇게 하나? 빨리 피자 먹어야 되는데. 아, 민경아!
민상아! <laughs>
아니, 피자 먹자 그랬더니 너 뭐 어디 여행 가?
아, 이거 자, 피자 쿠폰이야.
어. 와! 와! 야, 너 이걸 다 언제 모았어?
<laughs> 아, 이거 이 동네 이사 와가지고 꾸준히 모았지.
와. 어. 아, 너 이사 온 지 일주일 됐잖아.
응.
아, 일주일 사이 이만큼.
어. <laughs>
그래, 오늘 신나게 먹어보자, 이거로. <laughs> 야, 좋겠다.
우와, 신난다. <laughs>
아싸, 먹자.
아, 네, 어서 오세요.
좋았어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네네.
저 아시죠? 여기 단골인데.
누구시죠? 저희가 단골이 좀 많아가지고.
여보세요?
아, 그분이시구나.
네.
<laughs> 엄청 많이 시키시는 분.
네.
아, 누군지 되게 궁금했는데 상상했던 그대로네요.
무슨 말씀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. 오늘은 뭐 어떤 걸로 드릴까요?
근데 이거 새로 나왔나 봐요.
네, 저희 불닭 피자가 새로 나왔습니다.
아, 그럼 늘 먹던 거랑 이거랑 주세요.
그럼 늘 드시던 전체 다에 이 불닭 피자까지?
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저는요, 치킨 바베큐 피자 이거 주세요.
네네.
근데 제일 큰 사이즈가 얼마네요?
네네네. 사이즈가 한 이만할걸요?
맞아.
네, 네.
잠깐만요. 이만하게 만들어주세요.
이만한 피자를 만들어 달라고요?
예, 이만하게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, 예.
<laughs>
근데요, 이 즉석 사진 찍어준다고.
네네. 네, 저희 연인끼리 오시면 즉석사진 찍어드리는데.
저희 커플도 찍어주세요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
예. 와, 좋겠다.
네.
민경아, 일로 와.
자.
<laughs> 짠.
아, 예, 잠시만요.
<laughs> 네.
아, 잠시만요.
<laughs>
그냥 따로따로 찍고 합성해드릴게요.
아, 예. 그렇게 많이 해요.
아, 예, 다행이네요.
<laughs> 야, 먹자.
네네네.
아저씨, 피자 빨리 주세요.
이만한 피자요?
그렇죠.
예, 저 밀가루 공장 좀 다녀올게요.
<laughs> 빨리 다녀오세요.
네.
아, 신난다.
예. 아, 내가 지갑 갖고 왔던가? 아, 이따 지갑. 오케이. 됐어.
잠깐만.
왜 그래? 왜 지갑 가져가? 왜?
있어봐. 이게 뭐야?
야, 그걸 왜.
백악관 40만 원? 너 이거 뭐야? 어?
이거 고깃집이야. 고깃집 친구랑 고기 먹었어.
고깃집? 사실대로 말해. 그럼 용서해줄게.
나이트클럽 갔었어.
고깃집 아니지?
네.
그럼 됐어.
어? 아, 상관없어?
넌 고깃집에서 난 죽었어.
아, 나이트는 상관없는 거고? 아, 그랬구나.
야.
야, 민상아.
어? 너 정윤호? 야, 이게 얼마만이냐? 한 10년 만인가?
음식 나왔습니다.
가. 음식 나왔다! 야!
피자 나갑니다.
야!
예, 잠시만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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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하다.
예, 알겠습니다.
딱 맞다, 딱 맞다.
예.
야, 짱이다. 아저씨, 근데 토핑 어디 있어요?
예. 예, 치킨 토핑 이렇게 다 올려가 있는데.
어?
농담입니다.
예.
이게 토핑이에요. 이게 토핑이죠.
아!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야, 맛있겠다.
예, 예.
아저씨, 치킨 토핑 추가해주세요.
아, 치킨 추가해요?
네.
예.
아, 예. 저 닭 잡으러 양계장 좀 다녀올게요.
<laughs> 다녀오세요.
예.
와, 신나다. 민경아, 시작해볼까?
맛있겠다.
Ready, action!
액션!
민경 씨, 여기 있었네요.
아, 진짜. 아니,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야? 당신은 할 일도 없어?
저 일 있습니다. 민경 씨 죽도록 사랑하는 일. 민경 씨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 요트 여행을 하다 배가 고장나서 이젠 죽었구나 했는데 배에 있던 민경 씨가 한숨을 후 하고 쉬니까 배가 미국까지 갔어요.
아, 전 그냥 라면 시키려고 후 한 것뿐이에요.
아니에요, 민경 씨. 미국 지나서 지구를 두 바퀴나 돌았다고요. 저 민경 씨를 위해서 준비했어요. 영국에서 사온 바바리예요.
와,
장충동에서 사온 족발이야.
와, 완전 맛있겠다.
민경 씨 이거예요? 사랑 어렵다.
민경아, 그거 나랑 나눠 먹자.
싫어.
어, 미안해. 어. 깜짝이야.
사장님. 야, 피자를 왜 그냥 가져왔어?
예. 아유, 피자가 식었다고 다시 갖다 달래요.
아, 야, 사람들 진짜 너무한다. 그냥 좀 먹지.
아, 그러게 말이야.
아이고.
뭐 어쩔 수 없지 뭐. 그냥 새 거로 두 판 갖다 드려.
예.
응.
여기도 식었어요.
여기도 식었어요! 피자 식었어! 안 차가워라!
어우, 이 싫어.
못 먹겠다.
한 판 더, 한 판 더.
한 판 더!
한 판 더.